큐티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이에요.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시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죄를 단호하게 끊는 저희 큐티하이 공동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죄를 단호하게 끊어요예요. 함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십팔 절 삼십삼 절이에요. 이 두 절 말씀을 쉬운 성경, 개역개정 성경으로 같이 읽어요. 모든 민족들에게 바빌로니아를 칠 준비를 하게 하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바빌로니아 성은 추수 때에 사람들이 곡식을 밟는 타작마당과 같으니 곧 적들이 와서 그들을 곡식처럼 짓밟아 버릴 것이다. 뭇 백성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여러 차례 하고 계세요. 자, 이 바벨론을 심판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결코 세상의 잘됨으로 또 세상의 힘의 방식으로 세상의 기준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사실을 보여주세요. 바벨론은 아주 대표적인 세상적인 가치가 얼마만큼의 뛰어남을 이룰 수 있는가 하는 모델로 사용되었죠. 그렇지만 그 뛰어난 것으로 여겨졌던 것, 그 아름다움으로 여겨졌던 것, 어, 그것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무너져 내렸어요. 자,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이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이 바벨론을 심판하겠다고 하시는지 말씀을 잠시 볼게요. 이십팔 절이에요. 모든 민족들에게 바빌로니아를 칠 준비를 하게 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을 치실 때에 여러 나라들, 이 여러 나라들을 통해서 이 바벨론을 치시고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세요. 삼십삼 절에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의 만군을 가진 강한 부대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만이 만군의 여호와, 강력한, 강력하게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으로 표현하고 계세요. 자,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바빌로니아 성은 추수 때에 사람들이 곡식을 밟는 타작마당과 같으니 곧 적들이 와서 그들을 곡식처럼 짓밟아 버릴 것이다. 이 바벨론은 추수 때에 사람들이 곡식을 밟는 타작마당과 같대요. 타작마당이란 어, 이 이스라엘에서 추수 때 알곡과 겨를 어, 구분하기 위해서 나다를 밟는 장소예요. 그러니까 이 제한되어 있는 이 공간에다가 곡물들을 다 던져놓고서는 여러 사람들이 올라가서 막 짓이겨 밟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어, 거기서 알곡과 겨, 그러니까 어, 열매와 껍질이 분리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열매들, 알곡들만 잘 모으는 그 작업을 하는 곳이 바로 타작마당이에요. 이 바벨론이 그 타작마당과 같이 여러 사람들에게 짓밟히게 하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 왜 이렇게 바벨론을 짓밟으시는 걸까요? 그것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벨론이 세상을 다스려가는 방식, 또는 바벨론이 다시 말해서 세상 사람들이 최고라고 여기는 그런 가치 또는 뛰어남이 하나님이 보실 때에 어, 최고의 가치도 또 아주 뛰어난 것도 아니라는 것, 음, 그것은 결코 하나님과 같이 설 수 없고 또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하나님의 백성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만족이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덧입어서, 예수님을 힘입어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할 수 있게 힘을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는 이 세상의 기준으로, 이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 바벨론을 타작마당처럼 어, 이 짓밟히는 장면으로 비유해서 어, 설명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며 쫓아서 살아가는, 때때로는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바보 같고 미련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가장 큰 기쁨이고 만족이고 행복이시라는 사실을 붙잡게 하시려고 또 붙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겠죠. 자, 이 말씀 오늘 단단히 붙잡고 힘차게 살아가는 큐티하이 공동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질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바벨론이 타작마당처럼 될 거라고 하신 말씀은 무슨 뜻인가요? 이 질문의 답은 타작마당에서 곡식이 밟히듯이 곧 바벨론이 다른 나라에게 짓밟히고 심판받을 거라는 뜻이에요가 되겠죠. 다섯 손가락 묵상이에요. 함께 묵상한 내용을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며 정리해봐요. 먼저 엄지손가락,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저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묵상해 봤어요. 둘째, 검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지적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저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생각하며 죄 끊기를 단호하게 하지 않은 것, 이 점을 저의 회개할 모습으로 정리해 봤어요. 셋째, 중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악한 죄를 지으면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으로 정리해 봤어요. 넷째, 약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위로는 무엇인가요? 저는 짓는 죄로 인해 더 큰 어려움을 겪기 전에 말씀 묵상을 통해서 결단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받은 큰 위로예요. 마지막 새끼손가락은 적용이에요. 여러분 말씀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다짐하고 결단한 것 정리해 보도록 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이 죄를 단호하게 끊어야 한다는 사실을 바벨론을 보며 깨닫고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결단이 저희 힘으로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을 통하여서 힘 주셔서 이 죄를 끊는 결단을 잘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